안녕하세요. 오늘 약간 노지 같은 경험을 하고 싶어서 홀통유원지에 왔어요. 최근 캠핑도 바닷가로 갔다 왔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바다를 좀 좋아해서 오늘도 바다 보러 왔어요. 제가 작년쯤 여기서 노을 맛집 차박 영상 올린 적이 있거든요. 오늘도 날씨 좋아서 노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침 오늘 날씨가 되게 좋거든요. 지금 영상 거의 10도까지 올라가고 오늘 바람도 거의 없어요. 여기가 평소에 바람이 좀 많은 편인데 마침 날짜를 딱 잘 잡았어요. 오늘은 바다 앞에서 간단하게 차박할 거고 제가 오는 길에 차 차박 작업 좀 하고 왔어요. 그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바다 너무 예뻐요. 저쪽이 화장실이고 이쪽도 화장실하고 매점이에요. 저는 화장실하고 살짝 멀지만 바다랑 가까운 쪽에 자리 잡았어요. 제가 오늘 캠핑장 오기 전에 업체에 들려서 평탄화 작업하고 왔어요. 저번에 차박해보니까 재밌어서 앞으로 차박 좀 더 다니려고 평탄화 작업했거든요.
그리고 오늘도 가져온 평탄화 매트. 차박할 때 이거는 진짜 꼭 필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시크릿선쉐이드 제품 가져왔어요. 제가 쓰고 있던 모기장이 저렴한 거라 좀 고장이 안 되기도 했는데 오늘 겨울 차박이다 보니까 난방도 필요하고 밤에 암막 기능도 필요해서 오늘 가져왔어요. 하단에 자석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붙어요. 여름에 벌레 들어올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암막 기능이 있어서 스텔스 모드 차박할 때도 좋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오픈이 가능하다는 게 너무 이 제품의 장점이에요. 이렇게 오픈이 가능해서 짧은 거리는 운전도 가능하대요. 급하게 어디 가야 된다 할 때 그냥 이 상태로 가면 되는 거예요.
아, 깜빡할 뻔했어요. 제가 제주도에서 선캐쳐 사왔거든요. 딱 바다랑 어울리는 차에다가 붙일 거예요. 여기. 오, 잠깐 세팅하는 사이에 바다에 물이 많이 쳤어요. 아까 있던 뻘이 다 사라졌다. 치즈는 제가 뭐 하는지 궁금하나 봐요. 오늘 바다 앞에서 굴 구워 먹으려고요. 지금 2월인데 제가 아직까지 굴구이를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바다 앞에서 굴 구워 먹으려고 삼베채굴 사왔어요. 올해 첫 굴구이를 맛있게 먹고 싶어서 삼베채굴이 크기도 큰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배송 온 거 봤는데 제 주먹만 한 것 같아요. 굴. 아, 굴 진짜 커요. 굴이 익는 동안 애들 간식 줄게요. 알이 진짜 커요.
굴 한 세네 개를 한 번에 먹은 느낌이에요. 근데 전혀 안 비리고 엄청 맛있어요. 요거. 굴. 진짜 크지 않아요? 다시 봐도 큰 것 같아. 너무 맛있어. 날씨는 봄날씨 같지만 그래도 야외에서 종종 한 잔. 짠! 진짜 이 맛에 캠핑 오는 것 같아요. 이것도 예쁘다. 굴짠.
이제 조금 추워졌어요. 제가 이번에 차박 평탄화 하면서 하나 더 작업한 게 있거든요. 우레탄창하고 모기장 달았어요. 밤이 되면은 밖에서 안이 다 보이니까 쪽창도 안 보이게 가려줄 거예요. 짜란! 오늘 저녁은 참나무 훈제 막창 먹을 거예요. 이번에는 돼지 막창. 가스 불도 켜야 되고 이게 기름이다 보니까 다시 우레탄 좀 걷어놓을게요. 밀폐된 공간에서는 절대 가스불을 켜시면 안 돼요. 이게 훈연이 되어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데워 먹을 수 있게 나왔어요. 집에서는 에어프라이어에 간단하게 데우면 된다고 하거든요. 이게 지금은 돼지 잡냄새가 나는데 참나무 훈연 막창이라 먹을 때는 냄새가 안 난대요. 그리고 지금 생각보다 막창 한 팩의 양이 많아서 저는 양념 막창까지 먹으려고 했는데 제가 양념 막창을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거 먹어보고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 양념 막창 먹을게요. 진짜 맛있다.
짠. 응? 어? 맥주가 약간 살얼음졌어요. 아이스팩이 너무 차가웠나 봐요. 너무 시원하다. 진짜 맛있다. 짠! 저의 최애 과일 딸기. 오늘 딸기를 이용해서 디저트 만들어 먹을게요. 딸기. 제가 잘 못해서 살짝 비주얼이 이상해지긴 했어요. 약간 딸기 겉에 달고나 그런 느낌? 생각보다 완전 맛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딸기는 그냥 그저 그런데 마시멜로를 하니까 엄청 달아서 딸기가 엄청 단 것 같아요. 아, 이거 딸기 맛없을 때 해먹으면 딱이다. 제가 두 번째는 꼭 성공해볼게요.
오늘 아침은 유행했었던 불닭 미역탕면 먹고 갈 거예요. 이게 그렇게 얼큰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오늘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얼큰하다고 하니까 좀 궁금하긴 하다. 근데 제가 냄비를 생각보다 작은 걸 가져와서 여기에 맞춰서 양을 끓여야 될 것 같아요. 원래 물을 조금 넣어야 되는데 저는 면을 넣으면 넘칠 것 같아서 물은 안 넘칠 것 같으면 그때 넣을게요. 이제 보니까 불닭볶음 탕면을 넣어야 되는데 저는 불닭볶음면 사왔어요.
제가 불닭 미역탕면을 안 먹어봤지만 불닭볶음면하고 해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얼큰하다. 요즘 저의 최애 음료수 갈배사이다예요. 이거 너무 맛있어요. 아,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불닭 탕면으로 했으면은 조금 더 맛있었을 수도 있는데 불닭볶음면도 엄청 맛있어요. 국물이 아까우니까 밥을 말아 먹고 싶은데 데워오긴 조금 귀찮거든요. 약간 저는 죽같이 만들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 날씨가 너무 좋아서 저는 봄날씨 같은 캠핑 즐기고 가요. 여기가 입퇴실 시간도 자유로워서 제가 어제 12시쯤 와서 오늘 1시 넘어서 퇴실하거든요. 아침잠이 많다. 여기 강추 강추. 저 오늘 늦잠 잤잖아요. 그리고 10,000원밖에 안 하니까 엄청 저렴한 가격으로 바로 앞에 오션뷰, 그리고 날씨 좋으면은 노을까지 볼 수 있어요. 이제 바람이 좀 불어서 조금 추워졌거든요. 저는 이제 집에 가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